경제적 성공을 위한 투자 원칙 5가지. 1. 시계를 멀리 던져라. 성공을 서두르지 마라. 시계는 멀리 던지고 긴 호흡으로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결국 승리한다. 2. 돈의 성격을 파악하라. 돈도 성격이 있다. 어떤 돈은 빠르고 어떤 돈은 느리다. 현금, 단기 예금, 주식 등은 빠른 돈, 즉 유동성 높은 자산이다. 부동산, 연금 등은 느린 돈이다. 이러한 돈의 흐름과 목적에 따라 투자와 자산을 관리하면 훨씬 쉬워진다. 3. 돈에게 미션을 부여하라. 투자금은 군대와 같다. 목표 없는 병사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. 돈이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지정하자. 예를 들어 이 돈은 1년 후 대출을 갚기 위한 자금이다. 절대 다른 용도로 사용하지 않는다. 는 미션을 부여하고 매달 40만원씩 저축하면 돈이 길을 잃지 않고 목표를 달성한다. 4. 무지의 영역에는 접근 말자. 모르는 분야엔 손대지 마라. 무지한 투자는 도박이다. 잘 아는 영역에서 강점을 키워라. 5. 나만의 투자 금기를 정하라. 성공한 투자자들은 하지 말아야 할 걸 먼저 정한다. 예를 들면 충동적으로 매수 금지처럼 나만의 투자 금기를 만들어라.